어떤 보스 잡는 거냐에 따라 달라요. 모름 말고. 일렌시아 L 서버. 자꾸 아까 오토는 아닌 듯. 뒤질래? 매크로 키보드 좌표라 오토는 못 잡는 듯. 쭉 내려보니까 상단을 가입한 적이 있네? 대충 보니까 유월 초인데 에이, 그런 걸로 이상한 사칭 안 해요. 이거 내가 백주 캐릭 상담받을 때였는데 당사자구만. 뒤질라고 진짜. 뒤질래 진짜? 양심이 뒤졌네. 이젠 찾아가지고 놀리고 있네. 백호 서버에 백주비란 닉네임 님이죠. 거래방에 웬 백주비란 닉네임이 있길래 뭐지 어그로인가 사칭인가 했는데 진짜로 저 닉네임을 쓰더라고. 현무 이백인데 담은 준비하는데 신규 보상 새로 기린 났던데 계정 하나 삭제해서 준비해놓는 거. 진짜 양심 뒤졌다 씨. 와서 놀리고 있구만. 에휴 씨발. 설마 설마 했는데 당사자가 이러고 있냐 씨. 유튜버도 채팅 내역 보여주니까 좋네. 바로 이게 검거되네. 오토가 오토 아닌 척하는 거 봐, 또 와서. 공투자랑 합의 잘 되셨나요? 보석 박을 때가 아니다. 방투금 마련이 시급하다. 보석 사고 있던데 나보고 보석 팔라고 이랬구만. 에휴, 현타 온다 진짜.
채팅 내역 개좋네 이거. 아마도 그러겠죠. 방송에 이제 나왔으니까 깽판 치는 거지. 지금도 계속 방송 매일 보고 있으면서 채팅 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검거될 줄은. 뭔가 채팅 내역들이 그 사람이랑 겹치더라. 백호 다문 유저에다가 증장으로 넘어간 거에다가 예전에 상단 가입했던 내역에다가, 왜냐면 상단 가입을 했었어. 밴드 가입. 근데 이때가 딱 그 백줍 캐릭이 가입했을 시기랑 겹쳐. 심지어 채팅 내역도 닉네임이 백줍이길래 내가 왜 닉네임 막 뭔가 좀 그래가지고 말했는데 에이 그런 걸로 이상한 사칭 안 해요. 마조도 뽑고 열심히 하는 담은 거린이입니다. 보면은 이제 마조도 있고 열심히 하는 거린이인 척. 에휴 더럽다 더러워 씨발. 뻔뻔하다 뻔뻔해 사람이. 솔직히 뭐 당사자 아니면 공투가 이해가 안 돼. 누가 남의 일에 막 이천억 넘게 공투하냐? 이 와중에 오토는 아닌 듯 매크로 키보드인 듯 좌표인 듯. 와 설마 설마 했는데 채팅 내역 보니까 당사자고. 음 채팅 쳤네. 음? 뭐 어쩌라고. 말구가 역시 짬이 있네. 공투 그거 말 듣고 딱 보니까 당사자가 연막작전하는 것 같다고 하더니 역시 경험자는 달라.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알아. 약 올리기 장인이네. 밥 먹느라 제대로 에휴 할 말이 있나. 부캐 상단이 왜 나와요? 지금 그 일이랑 상관이 있나? 뭔 오해를 풀었다는 거야?
자기 아닌 척 막 채팅 치다가 뭐 자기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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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나올 것 같아. 뭐 좋게 추방했으면 뭐 콜 뭘 구구절절 뭐 뭘 풀었다는 거지? 내가 뭐 상단 다른 상단 뭐 못 들어가게 한다 했나? 당연히 그건 누가 봐도 당사자 아니면 그게 설명이 안 되니까 다 물어보는 거지, 궁금해서. 그럼 누가 내가 공투한 거 맞는데 할 거면 애초에 누가 부캐로 공투를 해? 부캐로 공투하고 나 맞는데라고 하는 병신이 어딨어. 굳이 할 때 저 굳이 아니야? 나도 몰라. <laughs> 나 그냥 지금 봐줘. 근데 보통 그러면 어? 자기 때문에 공투당하는 사실을 알면 보통 연락을 해오지 않나? 자기 때문에 공투를 당하네 하고 보통은 미안하다 한마디 정도 하지 않나? 일반적인 생각의 사람이라면? 나도 그게 모르겠어. 왜 변두리성에 이천억 넘게 박는 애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가. 내가 방송화를 언제 했어요? 씨. 내가 뭐 유튜브에 올렸었어? 혹시 모르니까 난 그냥 랩도찌 안 하고. 그것도 다 자꾸 공투가 들어오니까 대체 원하는 게 뭔가 하고 올린 거 아니야? 한참 뒤에 올렸구만 그거. 공투 한 거의 육, 육백억 대인가 올렸구만. 그때 동안 말 한마디 안 하길래 수상해가지고. 거래방에 제 분위기를 바꾼 것도 간부급 이상 거래방. 뭔 소리야 그거. 개나 소나 볼 수 있는데. 딱 보니까 저거에 삔또상해가지고 봐왔구만.
그걸 내가 박제했나. 와. 닉네임 그런 거 다 아는 것도 다 사람들이 백호서버 사람들이 알아는 거지 왜 나한테 난리야? 사람들이 다 조사해서 막 알려주더만. 그냥 같은 서버 사람들한테 찍힌 걸 다 날 그냥 나한테 앙심을 품었네. 그래서 나도 안 할라 했는데 아무리 봐도 뭐 아무런 말도 안 하고 조용히 그냥 이해가 안 가. 사회성이 결여된 건가 아니면 당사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지. 그것도 공투가 이제 몇 주째 이어져 왔는데 당사자가 아무런 말이 없다? 아무리 봐도 이건 수상해. 그럼 내가 상당히 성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나? 근데 왜 자기 아닌 척 막 쉴드를 치고 있지? 오토는 아닌 듯 매크로 키보드라서 뭐 정진 안 먹, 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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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뭐야, 그, 그 뭐, 뭐더라 이름이? 그 백호는 잡다가 왜 그런 거죠? 그것도, 그것도 졸았나? 열두 시 되자마자 그랬다는데 삼십 분 동안? 열두 시에 딱 갑자기 열두 시 되면 신데렐라인가? 갑자기 잠이 쏟아져가지고 그냥 갑자기 기절하셨나? 딱 보니까 그거 신선단약 끝나가지고 죽었구만. 처음에 진짜 억울한 걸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내가 짜증난다. 아니, 공투는 안 했다고 하시면서 왜 갑자기 공투할 백억도 없는 분들이는 말이 왜 나와요? 그럼 더 수상하잖아. 일부러 웃기시려고 온 건가? 뭐지? 갑자기 공투부심을 왜 부리셔? 미치겠네. 공투는 안 했는데 갑자기 공투부심이 왜 나와?
누가 보면 공투 해보신 줄 알겠네. 뭐 여튼 갑자기 누군가를 봤더니 갑자기 시작된 공투. 이천억 상당의 공투. 과연 누구일까? 별개 인물이라면 뭐 누군지 알겠다 아는데 뭐 말 못한다 이거예요? 아니면 그냥 나는 절대 아니다라고 약간 해명하는 거야? 누군지 모르겠으나 나는 아니다. 일투는 나고. 근데 백호림 좀 설명 좀. 백호림이 궁금해요. 백호림은 왜 그랬어? 나도 처음 뭐 한 번쯤은 진짜 졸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백호림은 이해가 안 가서 그래. 그건 왜 찍혔어요? 뭔 소리야. 채팅이랑 그런 걸로 언급한다고 정지 절대 안 먹어. 그리고 임시 차단 그거 뭔 소리래. 매마 매키로 임시 차단을 안 먹어. 뭐 본캐가 일주일 정지 먹은 것도 아니잖아. 본캐 계속 들어왔잖아요. 본캐 정지 안 먹었잖아. 진짜? 사람들은 닉변하고 잘만 돌아다닌다 하던데?
에이케이는 채팅으로 메마드립 친다고 정지 안 먹이는 걸로 아는데, 내 기억엔? 채팅으로 뭐 그 말 했다고 정지를 먹으면 그 기훈이도 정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얼마 번다 하면서 채팅으로 그랬던데, 인터뷰. 영자가 백 명 넘게 신고했다고 그런 말을 해요? 운영자가 그런 것도 말해줘? 이상한데? 게임사가 그런 걸 알려주던가? 알려주면 알려주는 대로 신기하네. 게임사가 보통 그런 건 안 알려주는 걸로 아는데. 백 명까지는 아니지만 수많은 유저가 신고했다고. 그럼 방금 구라치신 거네요. 백 명은 구라잖아, 그럼. 아휴, 신뢰를 잃었어요, 님은. 그러니까 누가 카바차에서 그러고 있으래? 누가 카바차에 이상한 거 있다는데 누가 안 가봐 궁금하잖아, 솔직히. 이상한 거 있는데 구경 와볼, 구경 오라고 하면 구경 갈 수밖에 없지. 항상 내가 사냥하던 곳인데. 마치 범죄 사실을 이제 길 가던 사람한테 들켰다고 길 가던 사람한테 앙심을 품은 거 아니야? 누가 길 다녀서 나, 나, 내가 도둑질하는 거 보래 하면서. 근데 백호림은 왜 설명을 안 해줘?
오토야, 백호림 이야기만 나오면 왜 자꾸 말 돌리고 제대로 된 해명을 못하는 거야? 크크크크크크크크.
백호림은 그건, 그것도 설명 가능해요? 그것도 졸았어요? 그게 먼저라며.
근데 생각해보니까 반자사는 우클릭 매마를 쓸 이유가 없잖아. 생각해보면. 거기 사람도 없잖아. 백호리. 옛날처럼 근원이 비싼 시기도 아니고 클릭 여유롭잖아 거기. 거기서도 매마 켜놓고 졸았다는 해명이 안 되는데. 지금 또 잠드셨나? 두뇌 풀가동. 떳떳한데 누가 자기 아닌 척 말해요. <laughs> 떳떳하면 자기 유은데 어쩌고 했겠지. 자기 아닌 것처럼 채팅치다가 걸려가지고 그러는 거면서 뭘 떳떳하니까 여기 왔대. 걸린 거잖아. 자기 아닌 척 쉴드 치다가. 아니 뭐 이름 알릴 필요는 없는데 남인 척 말했잖아. 남인 척 쉴드 쳤잖아. 오토 아니라고. 여기만 아니어도 뭐 거상에 님 편이 있어요 지금? 굳이? 수상한 사람을 편들어줄 사람이 있나? 아 예. 그럼 할 말 없어요. 뭐 내가 뭐 어쩌겠어. 내가 에이케이도 아니고.